1592년 가을, 임진왜란의 불길이 조선을 휩쓸던 때였습니다. 부산포 왜적의 심장부라 불리던 그곳에는 수백 척의 함대가 마치 거대한 철벽처럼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 압도적인 전력 앞에 아군은 한없이 작아 보였습니다. 그러나 위기 속에서 빛나는 것은 언제나 장군의 혜안이었습니다. 무모한 정면 돌격 대신 적을 유인하고 각계 격파할 치밀한 작전을 세우시니 이는 바로 안골포 승리의 재현이자 업그레이드된 전략이었습니다. 장군의 명령 아래 조선 함대는 대담하게 적의 본거지로 돌진했습니다. 거센 포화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전진하는 판옥선, 그리고 그 선봉에는 무쇠 갑옷을 두른 거북선이 거대한 용처럼 불을 뿜었습니다. 마침내 장군의 지휘 아래 조선 수군은 학익진을 펼쳐 적의 퇴로를 차단했습니다. 사방에서 쏟아지는 포화에 왜선들은 갈 곳을 잃고 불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적을 단 한 놈도 살려보내지 마라. 장군의 호령이 전장을 뒤흔들었습니다. 치열했던 전투는 장군의 빛나는 지휘와 병사들의 용맹으로 승리했습니다. 수백 척의 왜선이 침몰하고 적은 괴멸적 피해를 입었으나 우리 수군의 손실은 극히 적었습니다. 장군의 백성을 향한 깊은 사랑이 그 어떤 전술보다 위대한 승리를 이끌어낸 것입니다. 제2차 부산포 해전의 위대한 승리, 이순신 장군의 지혜와 용기가 없었다면 지금의 우리는 없었을 것입니다. 이 위대한 역사를 영원히 기억하며 그 정신을 이어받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지켜나갈 것을 다짐합니다. 우리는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이순신의 이름을.